안녕하십니까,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오늘은 비브라토를 설명을 하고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비브라토를, 맞아요, 많은 선생님들이 정말 제대로 잘 설명을 해주고 계신데 우리 인공지능들은 또 오해를 하잖아. 예술지능들의 이런 완벽한 퍼펙트한 설명을 알아듣지 못한다. 자, 음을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비브라토 음의 떨림을 만든다고 배우고 있는데, 맞아요. 맞는 말인데 우리 인공지능들은 그러면은 희한하게 돼요. 이렇게 돼요. 울림이 아니라 무슨 교회 같은데 집사님들, 성가대분들 오오오 막 노래 부르듯이 높낮이를 조절을 해서 뭔 짓을 하려고 하는지를 생각을 해야지. 높낮이를 조절을 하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고 예술지능 선생님들, 교수님들이 머리가 복잡해지는데 굉장히 노력을 해주시는 분이에요. 높낮이를 조절을 한다고 개념을 그냥 음을 흔든다. 음을 흔드는 거예요. 음은 뭐죠? 파장이잖아. 파장. 파장. 음을 높낮이, 높았다 낮았다 높았다 낮았다. 빨주노 초파남보. 빨간색이 파장이 짧고 밑으로 갈수록 보라색으로 갈수록 파란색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낮죠? 비브라토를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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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변하면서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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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졌다 낮아졌다 높아졌다, 빨간색이 높아지는 거고 파란색이 낮아지는 거고, 이렇게 막 붉은색 계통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하는 거 맞는데 왜 그렇게 하냐고. 왜? 이렇게 반짝이는 게 아니다. 색깔이 변하면서 반짝반짝반짝 높아졌다 낮았다 하는 게 맞는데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자, 같은 불빛이에요. 같은 불빛인데 흔드는 거야. 그 응원봉처럼 같은 불빛인데 흔들리는 거야. 이렇게 흔드는 거야. 그러니까 높았다 낮았다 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노란색 보라색 이게 아니라 같은 불빛을 흔드는 거예요. 흔드니까 파장이 짧아졌다가 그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도 그렇죠. 멀리서 오면은 점점 점점 낮아져요. 그런 걸로 소리를 흔든다고 봐야지. 기술은 높였다 낮았다 하는데 정말 으아 으 이렇게 되니까 심지어 비브라토 소리가 안 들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비브라토를 분명히 줬는데 안 들려. 왜? 울림을 흔들지 않으니까. 소리를 울림을 흔들어야 되는데, 응? 그래요 안 그래요?
이래버린다면. 근데 그나마 이 정도 들리면 괜찮지. 근데 이거랑 전혀 다르다. 높낮이를 조절한다고 하면 안 된다. 그럼 피아노는 뭐 관악기, 아니 특히 이게 타악기 같은 거, 그냥 이런 악기는 비브라토 어떻게 줄 거야? 응? 높낮이를 할 수가 없는데, 그럼 이상해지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울림을 조절을 하려고 한다. 타악기가 있네요. 타악기가 있어요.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이거 높낮이를 어떻게 조절할 거야? 흔드는 거다. 어? 흔든다고 봐야 돼요. 줄을 흔든다. 이게 비브라토고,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응? 악기를 흔든다. 줄을 이용해서 악기를 흔든다. 음정 안 변하죠? 근데 비브라토 소리 들리죠? 이 개념으로 가야 됩니다. 응? 그러니까 방법이 줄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서 그래야지 진짜로 음을 높였다 낮췄다 높였다 낮췄다라고 개념을 잡으면 안 돼요. 그 방법을 통해서 악기를 울린다, 흔든다, 소리를 흔든다, 소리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소리를 흔든다, 산란시킨다. 빛이 쫙, 태양빛이 쫙 와서 호수나 이런 잔잔한 물결에 산란되듯이 산란시킨다라고 봐야 돼요. 안 그러면은 우리 인공지능들, 근데 난 예술지능들은 내 채널 안 봤으면 좋겠어. 트집을 잡거나 이러고 포인트 가져가서 엄청 잘하거나, 원래 잘하면서 더 잘하려고, 아니면 이제 뭐 이거 왜 해? 막 이렇게 흉보고. 자, 산란 규칙도 있겠지만 규칙이 없을 수도 있고, 규칙이 없는 게 규칙이고 규칙이 있는 게 또 규칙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죠? 말 잘했나? 잠깐 머리가 잠깐 딱 떴다가 하얘졌다가 들어왔어요. 자, 연습 방법, 비브라토 연습 방법. 그냥 개수지 뭐야, 개수. 비브라토가 정확히 들려야 되고, 잘 주고, 줘도 안 들리는 경우 있어요, 막. 안 들려요.
자, 연습 방법. 1, 2. 아까 저기 비브라토 하는 방법은 이제 좋은 선생님들한테 좋은 영상들, 또 교수님들이 정말 희생을 해가면서 귀한 시간 빼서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 많으니까는 또 제 영상에도 있나? 있겠지 아마? 그래요. 하나, 한 박자의 비브라토 하나를 줄게요. 그리고 세 번째 박자, 아니 네 번째 박자에서 변형이 들어갑니다. 개수를 늘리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엄청 쉽죠? 하나를 할 때 정확히 들어야 돼요. 하나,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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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흔들, 흔들. 네 개 가요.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이상 하지 마요. 여섯 개 이상 하면은 팔이 아파요. 그래서 내 팔이 아니라 병원 팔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또 방법이 있어요. Doubling을 하면 되니까. 8개, 4개를 doubling. 하나를 그냥 더블로 가는 거죠. 6개도 3개를 <laughs> 3개를 둘, 둘, 둘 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거는 안 하려고 했는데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갑자기 머리가 멍해져서 얘기가 나왔어요. 하나, 둘, 이 소리를 들어야 돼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네 개까지만 연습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섯 개부터는 그냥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또 세 개가 여섯 개 되고 다섯 개는 세 개, 두 개니까는 네 개까지 연습을 하시고 이제 반대로 첫 박을 변형시키는 거죠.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요, 하나. 메트로놈 틀어놓고 해야 되겠죠. 이게 열심히 하고 싶으신 분은 연습량의 한 80% 이상을 메트로놈과 함께 빠르게 할 때는 빠르게, 느리게 할 때는 느리게. 자, 이 연습을 하게 되면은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비브라토에 집중을 하겠지만 활을 네 박자씩, 네 박자씩 바꿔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up.
이 타이밍 맞추는 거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특히 빨라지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런 뭐가 되겠죠? 활 바꾸는 연습도 되는 거죠. 활의 연결, 활 연결이 비브라토의 공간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에서 공간이 뜨죠. 하나 둘 셋 넷 뜨는 사이에 up. 박자 바뀔 때 포지션 이동을 하듯이 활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up, 둘 셋, 하나 둘 down. 이 비브라토에 맞춰서 리듬, 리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따요 down up 둘 셋, 하나 둘 셋 넷 따요 down 둘 셋, 하나 둘 셋 넷 따 up, 하나 둘 셋 넷 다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다섯, 하나 둘 셋 넷 up, 하나 둘 셋 up, 하나 둘 셋 down, 하나 둘 셋 넷 따요 down. 활 바뀌는 연습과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항상 하고 싶어하는 활의 소리의 연결의 키워드, 아니 키포인트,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좀 글로벌하게 영어로 수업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영어가 너무 짧아서 몇 번 구상을 했는데 머릿속으로 구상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아우 창피해. 그래서 안 하기로 했어요. 하나 둘, 1 2 3 4 1 2 3 4 1 이렇게 1 2 3 1 2. 영어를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1 2 3 1 2 3 1 2 change 1 2 3 4 change 타이밍 포인트. 오, 영어가 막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 10분 오늘 빨리 끝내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1 2 3 1 2 3 타이밍. 활 바뀌는 타이밍. 1 2 3 1 2 3 4 1. 메트로놈 맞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케일로 하면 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활 바뀌는 타이밍이 아주 중요해요. 왜? 5개를 했는데 안 바뀌었어? 그럼 더 할 수도 있고. 그렇죠. 아니면 5개 덜 했는데 바뀌었어? 뭐 이런 타이밍들이 맞아야 되니까. 처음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따요 하나 둘 셋. 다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첫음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따요 하나. 활 타이밍. 박자다, 리듬이다, 음악의 흐름이다. 느려질 때 비브라토가 변형으로 돼서 같은 비율로 느려지는 거죠. 그래서 음악이 어색하지 않고 그냥 막 무작정 느려지는 거. 자꾸 딴 얘기를 하지. 할 말이 너무 많은가 봐. 포인트 딱 적어서. 그러니까 훌륭한 유튜버가 되긴 힘들어요. 그냥 열심히 영상을 찍을게요. 활! 6개. 활! 활! 뒤집으면 마찬가지죠. 앞에 4개를 하고 뒤에 하나씩 하거나 하나 3개씩 하거나 연결할 수 있겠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러니까 첫 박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연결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변형 이런 건 확률로 베리에이션을 변형을 스스로 만들 수도 있겠죠. 곡마다. 네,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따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따요. 하나. 백조를 이렇게 연주하면 안 되죠. 고르게 연주하기 위해서는 말 컨트롤 할 수 있으면 되죠. 뭐든 할 수 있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비, 둘, 셋, 넷. 가벼워지고 쉬워집니다. 더 할 거 있나? 소리는 음 높낮이를 바꾸는 기술을 이용해서 악기를 흔든다. 판을 흔들고 울림을 흔들고 울림을 산란시킨다. 요거 마지막 하고, 이거 너무 재밌어요. 어제 우리 애기가 아빠 내가 여기 들고 있는 거 보더니 아빠 유튜브 찍을 거지 바로 알더라고요. 흔든다. 소리를 흔들고 나 음악을 흔들고 감정을 흔들고 울림을 흔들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